ZWCAD 이천이십육 업데이트에서 선택 기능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. 이로 인해 텍스트 검색 및 치환, 객체 선택과 같은 작업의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도면에서 텍스트를 빠르게 찾아 수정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파이프 슬리브의 번호를 변경하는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ZWCAD 이천이십오에서는 찾기 및 바꾸기 대화 상자에서 도면, 텍스트를 편집할 수 없었습니다. 텍스트를 수정하려면 대화 상자를 닫아야 하므로 작업 과정에서 이를 반복적으로 열고 닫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. ZWCAD 이천이십육에서는 찾기 및 바꾸기 기능이 패널 형태로 재설계되었습니다. 이제 컨트롤 F 단축키로 패널을 빠르게 열고 닫을 수 있으며 패널을 열어둔 상태에서도 도면 내 텍스트를 바로 편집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건축설계 도면에는 다양한 블록이 포함되어 있으며 각각 속성과 이름이 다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빠르게 필터링할 수 있을까요? ZWCAD 이천이십육에서는 스마트 선택 기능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 기존 대화 상자 방식에서 벗어나 패널 형태로 바뀌었고 여러 속성을 기준으로 객체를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. 필터를 조정하는 즉시 결과가 실시간으로 반영되어 매우 직관적입니다. 또한 쓰리디 CAD 소프트웨어에서 도면을 가져오면 연속선이 분절되는 경우가 있어 한 번에 선택하기 어려웠는데요. ZWCAD 이천이십육에서는 체인 선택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어 해결되었습니다. 이 기능을 사용하면 연결된 선분들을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ZWCAD는 매년 업데이트를 통해 효율적인 설계를 돕습니다. ZWCAD 이천이십육에서 새로운 설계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